여러분 안녕하세요. 사비나예요. 오늘 읽어보실 책은 기분을 말해봐요 라는 책이에요. 디디에 레비 선생님께서 글을 쓰시고 파브리스 튀리에 선생님께서 그림을 그리시고 장석훈 선생님께서 옮기셨어요. 국어 2학년 1학기 국어교과서에 수록된 책이라고 합니다. 꼭 읽어봐야 되겠죠? 어떤 내용인지 다 같이 한번 읽어보죠. 기분을 말해봐요. 좋아해요. 와, 제제 생일에 친구들이 왔어요. 아빠가 사진기를 준비하고 우리랑 같이 찍을 거예요. 착각! 제제가 좋아하는 사람들이 모두 나왔네요. 제제가 좋아하는 엄마와 아빠, 토끼 인형 두두, 친구 나나, 맛있는 간식. 좋아하면 어떻게 할까요? 손을 잡아요. 꼭 안아줘요. 뽀뽀를 쭉! 맛있게 먹어요. 좋아할 때 할 수 있는 행동들이죠. 여러분들 이렇게 하나요? <laughs> 좋으면 막 만지고 싶고 접촉하고 싶고, 그죠? 그런 부분들도 나와 있는 것 같아요. 하기 싫어요. 흥, 제제는 양치질 싫단 말이야. 정말 하기 싫은데. 입에서 거품이 보글보글. 재밌을까? 제제도 아빠처럼 양치질 할래요. 제제가 하기 싫은 일은? 장난감 정리하기, 일찍 자기, 골고루 먹기. 제제는 하기 싫은 게 있으면 이런 모습을 보여요. 아휴, 한숨을 지어요. 미적거려요. 말을 안 들어요. 투덜거려요. <laughs> 하기 싫은 게 있으면 어떤 모습을 보이나요, 여러분? 아, 참, 저희 딸이랑 똑같은 게 있네. <laughs> 하기 싫은 일이 여러분들 뭐가 있나요? 엄청 많을 것 같아요. 막 대답들을 많이 하실 것 같아요. 기분이 좋아요. 밖에서 노는데 무당벌레가 코 위에 앉았어요. 안녕 하고 인사했지요. 무당벌레가 포르르 날아가네요. 그 모습을 보고 있으니 제제는 기분이 참 좋아요. 제제가 기분이 좋을 때는 아빠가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 주실 때, 엄마랑 아빠가 뽀뽀할 때, 선물 상자를 열어볼 때, 엄마가 간지럼 태울 때. 기분이 좋으면 이렇게 해요. 와, 소리를 질러요. 빙그레 웃어요. 이렇게 깡충깡충 뛰지요. 배꼽을 잡고 웃어요.
화가 나요. 아빠가 두두를 가져가신대요. 제제는 화가 났어요. 아빠가 두두를 세탁기에 넣었어요. 아, 토끼 인형 두두. 두두가 웃으면서 빙글빙글 돌아가네. 두두는 목욕하는 게 좋은가 봐요. 이 토끼 인형이 오랜만에 <laughs> 목욕해서 기분이 좋은가 봐요. 이럴 때 화가 나요. 친구가 장난감을 뺏으려 할 때, 냉장고에 간식이 하나도 없을 때, 더 놀고 싶은데 아빠가 안 된다고 하실 때, 신발이 잘 안 신겨질 때, 저 이럴 때 저도 화가 나요. <laughs> 이거 성격 급한 사람들이 이런 거 아닌가? 저런 저런 제제가 화가 많이 났네요. 뾰로통해요. 인상을 써요. 눈을 흘겨요. 울어요. 대굴대굴 구르며 울어요. 저 최근에 이런 친구 봤어요. 아유, 얼마나 화가 났는지 아이나 엄마나 <laughs> 둘 다. 네, 이런 친구를 봤어요, 최근에. 얼마나 화가 났으면. 아유, 화가 났을 때 아이들이 이렇게 대굴대굴 구르는구나. 뿌듯해요. 제제는 혼자서 단추를 잘 채우지 못해요. 오늘은 할 수 있을까요? 짜잔! 드디어 해냈어요. 얼른 엄마한테 보여드려야지. 엄마가 칭찬해 주셨어요. 제제는 단추를 채운 게 정말 뿌듯해요. 제제는 이럴 때도 뿌듯해요. 그림을 아주 잘 그렸을 때, 할머니가 볼에 뽀뽀하며 칭찬하실 때, 자전거를 타고 돌아다닐 때, 옷을 예쁘게 입은 엄마랑 걸어갈 때. 아, 뿌듯할 때는 이렇게 해요. 빙긋 웃어요. 고개는 살짝 들고 모두에게 자랑해요. 가슴을 쑥 내밀어요. 실망해요. 엄마 아빠랑 바닷가에 놀러 왔어요. 저런, 주룩주룩 비가 내리네요. 모래놀이도 못하고 제제는 실망해서 기운이 빠졌어요. 비가 그쳤네. 와, 무지개다. 제제는 다시 기운이 났어요. 다행이네요. 제제는 이럴 때 크게 실망하지요. 음식이 까맣게 탔을 때, 저 이런 적 있어요. 저도 정말 <laughs> 이럴 때 저는 실망감보다 절망했었는데 인형극장이 문을 닫았을 때, 이거 진짜 실망스러웠겠는데요. 카드로 만든 탑이 무너졌을 때, 아이스크림이 땅에 떨어졌을 때, 이 기분은 정말 이거를 겪어본 사람만이 알 것 같아요. 저 이런 적 있었거든요. 저 아직도 생각나요. 그 실망스러운 그 기분. 실망이 커질수록 제제의 모습은 이렇게 변해요. 조금 실망했을 때는 입이 삐죽 나와요. 조금 더 실망했을 때는 시무룩해져요. 많이 실망했을 때는 구시렁대지요. 아주 아주 많이 실망했을 때는 울어요. 아이스크림이 땅에, 제가 초등학교 2학년 때 아이스크림이 땅에 떨어진 적이 있었거든요. 그때 저 울었거든요. 아주 아주 많이 실망했었구나.
어린 사비나가 그때 아주 아주 많이 실망했었구나. 감탄해요. 예쁜 누나가 묘기를 부리네요. 잠깐 모자 좀 빌려줄래? 우와, 제제 모자가 붕 떴어요. 모자가 다시 머리 위에 사뿐. 제제는 멋진 묘기에 감탄했어요. 제제가 멋지다고 생각하는 반짝반짝 크리스마스 트리. 색소폰을 부는 엄마. 우와, 정말 멋있겠다. 키 크고 머리카락이 곱슬곱슬한 누나. 아빠가 만드신 맛있는 요리. 펑펑 내리는 함박눈. 요리하는 남자 멋있지. 제제가 감탄하면 자기도 모르게 우와 하고 말해요. 눈은 동그래지고 손뼉을 치지요. 샘이 나요. 아, 이거 맞아. 이 샘나는 기분 우리 친구들 정말 많이 느끼는 기분 중에 하나예요. 그죠? 아기를 보러 이모 집에 놀러 갔어요. 엄마가 아기만 쳐다봐요. 아기가 아주 귀엽대요. <laughs> 모두 아기만 예뻐해. 제제는 샘이 나요. 나도 나도 봐주지. 이모가 제제를 안아주자 제제는 금세 기분이 좋아져요. 이럴 때는 그 애기 이쁘다고 하면 안 돼요. 제제는 이럴 때 샘이 나요. 친구가 제제보다 더 좋은 세발 자전거를 갖고 있을 때, 나나가 다른 남자아이와 사이좋게 놀고 있을 때, 나나에게만 예쁜 보조개가 있을 때. 아, 맞아. 특히 여학생들은 이렇게, 그죠? 누가 친구가 예쁜 거, 얼굴이 예쁘다든지 예쁜 쌍꺼풀 진 눈을 갖고 있다든지 예쁜 리본을 꽂았다든지 할 때 샘이 날 때가 있죠. 제제가 샘이 나면 못마땅하게 쳐다봐요. 샘난 게 아니라고 잡아떼지요. 뾰루퉁해져요. <laughs> 궁금해요. 아빠가 초콜릿 케이크를 만들고 있어요. 제제는 궁금한 게 많아서 아빠한테 이것저것 물어봐요. 초콜릿 먹어볼래? 제제는 초콜릿을 먹으면서 계속 물어봐요. 아, 우리 딸이 그렇게 궁금한 게 많거든요. 아우, 어찌나 궁금한 게 많은지. 제제는 이런 게 궁금해요. 비행 접시는 텔레비전 속으로 어떻게 들어갔어요? 저도 어릴 때 이거를 저희 아빠한테 물어본 적이 있는 것 같아요. 저 아줌마는 어떻게 저 텔레비전 속에 들어가서 저렇게 얘기를 하고 있냐고. 뻐꾸기 시계의 뻐꾸기는 왜 날아가지 않나요? 달팽이 집에도 목욕탕이 있어요? <laughs> 제제가 궁금한 게 있을 때는 정신이 온통 팔려서 눈을 반짝거리며 이게 뭘까 생각하지요. 전 아직도 궁금한 게 많은걸요. <laughs> 제제는 초콜릿을 엄청 좋아해요. 여러분은 무엇을 좋아하나요? 제제는 엄마가 아기만 예뻐하자 샘이 났어요. 여러분은 샘을 낸 적이 있나요? 제제는 아빠가 초콜릿 케이크를 어떻게 만드는지 궁금해요. 여러분도 제제처럼 궁금한 게 많나요? 제제는 아이스크림을 땅에 떨어뜨렸을 때 실망했어요. 여러분은 언제 실망했나요? 제제는 장난감 정리하기를 싫어해요. 여러분이 하기 싫은 일은 무엇인가요? 제제는 멋진 묘기를 보고 감탄했어요. 여러분은 어떤 일에 감탄하나요? 제제는 옷의 단추를 혼자 채워서 뿌듯해요. 여러분은 어떤 일을 했을 때 뿌듯한가요? 엄마가 간질간질 간지럼을 태우면 제제는 기분이 참 좋아요. 여러분은 언제 기분이 좋은가요? 여러분도 제제처럼 화가 난 적이 있나요? 슬퍼요. 두두가 귀를 다쳤어요. 아, 이때 너무 속상하지. 제제는 너무 슬펐어요. 아빠가 실과 바늘로 두두를 고쳐주셨어요. 고마워요, 아빠. 두두가 다시 튼튼해져서 기분이 좋아요. 제제는 이럴 때 슬퍼요. 풍선이 날아가 버렸을 때? 친구가 제제랑 안 놀겠다고 할 때? 할머니랑 헤어질 때? 제제가 슬플 때는 훌쩍훌쩍 울지요. 엉엉엉엉이 아니라 훌쩍훌쩍. 훌쩍훌쩍. 맞아. 정말 슬플 때는 마음이 안 좋아요. 말하고 싶지 않아요. 두두랑도요. 맞아요. 정말 속상하고 너무너무 정말 슬플 때는 혼자 있고 싶죠. 수줍어요. 엄마가 길에서 친구를 만났어요. 여자아이도 함께 있네요. 제제는 수줍어서 엄마 뒤에 숨었어요. 여자아이도 수줍은가 봐요. 여러분들 이런 적 있으신가요? 수줍어서 그 반에 같은 반 여자친구를 만났을 때 수줍어서 <laughs> 도망간 적 있을까요? 엄마들이 몸을 빙글빙글 돌려 제제랑 여자아이를 앞으로 밀어냈어요. 어머, 얘들이 왜 이래? 여자아이랑 갑자기 마주보니까 웃음이 나왔어요. 제제는 이럴 때 수줍대요. 어른들이 제제에게 말을 걸 때 빵 주세요 라고 말해야 할 때, 가게에서 말하기 쭈뼛쭈뼛한 좀 수줍음이 많은 친구들 있죠. 놀이터에 모르는 아이들이 있을 때 제제가 수줍어할 때는 눈을 내리깔아요. 말을 우물거리고 얼굴은 빨개지고 두두를 꼭 안지요. 발을 자꾸 감춰요. 지루해요. 엄마 아빠랑 기차를 탔어요. 엄마, 아직 멀었어요? 제제는 심심하고 지루해요. 아, 바다다! 우와, 멋진걸? 제제는 이제 지루하지 않아요.
제재는 이럴 때 지루해요. 어른들이 이야기하는 동안 식탁에 얌전히 앉아있어야 할 때? 아, 맞아. 같이 놀 친구가 없을 때. 비가 와서 하루 종일 집에 있을 때. 슈퍼마켓 계산대에서 한참 기다려야 할 때. 이때는 어른들도 지루하죠. 심심하고 지루할 때는 두두의 귀를 <laughs> 오물오물 씹어요. 엄마에게 같이 놀아달라고 계속 졸라요. 유리창에 입김을 불어 그림을 그려요. 뭐 하고 놀까? 궁리해요. 여러분은 지루할 때 무엇을 하나요? 짜증나요. 이런 말 정말 많이 쓰는 단어죠. 제재가 헝클어진 머리를 빗고 있어요. 머리카락이 뻗쳐서 빗는 게 쉽지 않네요. 아이, 짜증나. 머리카락이 또 뻗쳤네? 흥, 모자 쓰면 되지. 메롱. 제재는 이럴 때 짜증이 나요. 덩치 큰 아이가 떠밀 때, 노래를 듣고 있는데 옆에서 시끄럽게 할 때, 아, 두두가 어디 있는지 안 보일 때 제재가 짜증이 난대요. 부루뚱에서 빽빽 소리를 지르고 두두를 집어 던지고 발을 쿵쿵 굴러요. 다정함을 느껴요. 신호등이 빨간불이네요. 저런, 초록색 불로 바뀐 것도 모르고 제재랑 엄마가 장난을 치네요. 어? 초록색 불이 깜빡이네. 다음에 건너야겠다. 제재랑 엄마는 다정하게 서로 마주보며 웃었어요. 제재는 이럴 때 다정함을 느낀대요. 외할머니를 만났을 때, 이웃집 고양이에게 우유를 줄 때, 아, 엄마가 제재를 꼭 안고 책을 읽어줄 때. 저 어릴 때, 저희 딸이 어릴 때 참 이렇게 많이 해줬는데, 아, 아이들이 이럴 때 다정함을 느끼는구나. 제재가 다정함을 느낄 때는 부드럽게 쓰다듬어요. 뽀뽀도 해요. 꼭 껴안아요. 뭔가 좋아하는 그 사람이나 좋아하는 물건과 이렇게 접촉을 했을 때 다정함을 느낄 수도 있나 봐요. 여러분 언제 다정함을 느끼죠? 무서워요. 무서움, 두려움, 이거 아주 원초적인 감정인데. 제재는 엄마랑 병원에 갔어요. 제재야, 주사 한 대 맞자? 제재는 무서워서 두두를 꼭 껴안았어요. 으아, 주사기가 가까이 다가오고 있어요. <laughs> 주사 싫어하는 어른들 많은데. 제재가 무서워하는 것은 천둥번개, 뚱뚱한 괴물, 깜깜한 방, 까만 거미, 화장실 구멍. 너무너무 무서울 때는 얼굴이 하얗게 질려서 비명을 질러요. 아빠에게 착 달라붙어요. 머리카락이 쭈뼛쭈뼛 솟기도 해요. 두두를 꽉 끌어안고는 덜덜 떨어요. 저는 제가 무서워하는 거는 저는 바이킹이에요. <laughs> 여러분은 뭐 어떤 게 가장 무서운가요?
마음이 놓여요. 다 끝났다, 제제야. 어? 별로 아프지 않네? 제제는 마음이 놓였어요. 두두도 이젠 제제처럼 주사가 무섭지 않대요. 제제는 이럴 때 마음이 놓여요. 천둥 소리가 그치고 해님이 나올 때, 괴물인 줄 알았는데 변장한 아빠일 때, 에이. 엄마가 거미를 밖으로 내보낼 때, 마음이 놓일 때는 휴 하고 크게 숨을 쉬어요. 생끝 웃지요. 두두에게 하나도 안 무서웠다고 말해요. 행복해요. 엄마 아빠랑 소풍을 가요. 엄마랑 제제가 풀밭에 누워요. 우와, 구름이 제제를 보고 웃네요. 제제는 기분이 좋아요. 행복해요. 제제의 작은 행복. 좋아하는 음악 듣기, 겨울 바닷가 달리기, 그림책 보기, 두두랑 이야기하기. 제제가 행복할 때는 기분이 아주 아주 좋아요. 춤추고 싶어져요. 괜히 웃음이 나오고 하늘을 날 것 같아요. 제제는 머리가 잘 빗어지지 않으면 짜증이 나요. 여러분은 어떨 때 짜증이 나나요? 여러분은 수줍음을 많이 타나요? 조금 타나요? 하나도 안 타나요? 제제는 이웃집 고양이에게 다정해요. 여러분은 누구에게 다정한가요? 제제는 친구가 안 놀아줄 때 슬펐어요. 여러분은 언제 슬픈가요? 제제는 천둥과 괴물을 무서워해요. 여러분이 무서워하는 건 무엇인가요? 휴, 괴물이 아니라 아빠구나. 제제는 마음이 놓였어요. 여러분은 마음이 놓일 때 어떻게 하나요? 제제는 지루해서 엄마한테 놀아달라고 조르고 있어요. 여러분은 지루할 때 어떻게 하나요? 제제는 음악을 들으면 행복해져요. 여러분은 언제 행복한가요? 정서지능 마음의 근력을 키워주세요. 자, 정서지능을 키우는 단계 1단계, 2단계, 3단계 이렇게 부모님하고 같이 읽으면서 이렇게 자기 감정을 이제 파악을 해서 그 감정을 표현하는 방법을 이제 알게끔 도와주는 책인 것 같습니다. 아, 예, 감정은 자연스러운 것이죠. 참는 것이 미덕이었던 우리 민족 정서 때문에 아직도 우리는 감정을 자유롭게 표현하는 사람들을 보면 마음이 불편합니다. 맞아요. 좀 한국은 좀 그런 정서가 좀 있죠. 그래서 어떻게 되었나요? 지금 대한민국은 성인 10명 중 2명이 분노 조절 장애를 앓고 있다고 합니다. 아픈 어른들이 많아지면 아픈 아이들이 많아지는 건 당연합니다. 감정이 하수구가 안에서 고여도 문제고 시도 때도 없이 밖으로 흘러가도 문제입니다. 네, 맞습니다. 여러분, 감정을 살피는 일은 아주 중요해요. 단순히 뭐 싫다, 좋다, 뭐 화가 난다를 이제 그 세부적으로 좀 더 표현을 이제 하는 그런 연습이 참 많이 부족해요.
자, 뭐 지루하다 그러면 왜 그러한지 이유를 설명해서 이러이러해서 제가 너무 지루해요. 그래서 뭐가 하고 싶어요 라고 표현을 하는 방법을 알려준다든지, 부모님들이 아이들 앞에서 감정의 표현을, 감정 단어를 잘 활용을 해서 그 감정의 표현을 이렇게 좀 원활하게 잘 한다면 아이들이 이제 그것을 보고 또 표현하는 방법을 배우겠죠. 감정이라는 게 참는다고 사라지지 않고 정말 무턱대고 다 쏟아낸다고 사라지지도 않고요. 그쵸. 그리고 옆 사람이 또 힘들 수도 있고요. 감정은 아주 자연스러운 거예요. 감정을 잘 관리하고 또 통제하고 조절해서 또 그것을 주변 사람 힘들지 않게 잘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어른이 된다면 정말 멋진 인생을 살아갈 수 있겠죠. 여러분 멋진 어른이 되시길 바래요. 그러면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